안녕하십니까. 한국호텔관광전문학교 호텔관광 카지노 학부의 이소영 교수입니다. 이곳은 한국호텔관광전문학교가 운영하고 있는 엠블던 호텔 이 층에 있는 호텔 카지노 딜러과 학생들이 딜링 수업을 하는 실습 교육 현장입니다. 어, 이곳은 호텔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지노와 아주 동일하게 레이아웃과 장비를 구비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이곳에서 블랙잭, 바카라, 룰렛, 포커, 앱게임을 어, 현장감 넘치게 교육을 하고 그 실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호텔관광전문학교의 카지노 딜러 이 실습실은 자격증인 카지노 운영 관리사의 자격증을 따는 그 실로도 운영이 되고 있으며 각종 카지노 대회, 대회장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은 비비알이라는 카지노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비비알의 실습장으로도 이 실습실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국호텔관광전문학교의 카지노 딜러 학생들이 호텔 카지노와 동일한 곳에서 교육을 하고 대회를 나가고 자격증을 따니 카지노 딜러가 되기 위해서 이보다 더 좋은 교육 환경은 없을 거라 믿습니다.